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역대상 17장은 사무엘하 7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 다윗 사이에 맺은 언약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준비된 장막에 안치하였지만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자신은 백향목으로 지은 왕궁에 거하면서 언약궤는 장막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짓고 싶어하는 다윗의 말에 선지자 나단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 계획한 일을 이루라고 대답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겠다는 다윗의 생각은 누가 봐도 좋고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밤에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셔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전하도록 합니다. 사실 하나님은 집에 거하시지 않고 성막을 통해 이리저리 옮겨 다니셨습니다. 사람은 살기 위해 집이 필요하겠지만 하나님은 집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장소에 거하시는 동시에 이 세상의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을 모실 장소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에도 어느 사사에게 성전을 짓도록 명령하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성막과 언약궤를 실로나 놋, 기브온 지역에 두도록 하신 것은 갈 곳이 없어서가 아니라 자기 백성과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11절에서 보듯 내 생명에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내 씨 곧 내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아닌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짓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다윗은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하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아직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수많은 전쟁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는 일을 성취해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모든 대적을 멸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한 곳에 정하여 심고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않도록 하고 아무에게도 억압받지 않도록 나라를 든든히 세우는 일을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은 다윗에게 함께 하시고 그 앞에 모든 대적이 복종하며 다윗의 가문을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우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아들이 성전을 짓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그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주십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 집을 지어드리겠다고 했을 때 하나님이 도리어 다윗을 위해 집을 세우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다윗 사이에 맺은 언약으로서 장차 다윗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집과 나라를 세우실 것을 바라보시고 세운 언약입니다. 오늘 본문은 영원한 왕조를 약속해 주신 이 하나님에게 다윗이 감사와 찬양으로 화답하는 내용입니다. 선지자 나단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다윗은 실망하지 않고 먼저 지금까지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푸신 일들을 돌아보면서 감사를 고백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자신과 자신의 집안을 보면 정말 보잘것없는데 하나님은 다윗으로 하여금 왕이 되게 하셨고 이것도 부족하게 여기셔서 다윗의 집을 위하여 먼 장래까지 약속해 주시며 존귀한 자들처럼 여겨주시니 다윗으로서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할 말이 없었습니다. 보잘것없는 자를 위해 하나님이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시고 알게 하니 다윗으로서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 후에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온 세상에서 유일하고 탁월하신 분이라고 다윗은 선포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속하시고 광야와 가나안에서 민족을 쫓아내시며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언약의 하나님이시기에 이 세상 어디에도 이스라엘처럼 복받은 나라가 없다고 고백합니다. 이런 감사와 찬양을 마친 다윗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자신의 가문을 영원한 왕조로 세우시고 그의 후손을 영원토록 이어가시기를 간구합니다. 23절에서 24절을 보면 견고하게 해달라고 세 번씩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해서가 아니라 말씀대로 성취되기를 간구하는 것이고 다윗 역시 이것을 따라 이제 복을 누리기를 기대함으로 끝을 맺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는 것은 나단 선지자도 좋게 여겼던 것처럼 누가 봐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의 간구를 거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하실 일이 있었기 때문에 솔로몬 때로 미루신 것입니다. 아무리 선하고 좋은 것이라도 적절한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는 그런 사실을 모르기에 거절당했다는 사실에만 집착해서 종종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다윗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거절당했다는 사실에 마음이 상하기보다는 자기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실 일이 있다는 것에 주목하고 다윗을 위한 약속에 감사와 찬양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처럼 우리도 거절된 이유를 알고 약속까지 받는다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가 거절당했다고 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도 사라질까요? 하나님의 거절이 우리를 거부하시는 것일까요? 분명 아닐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거절하시고 응답하지 않으시는지 우리가 구체적인 이유를 모른다고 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보호의 약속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하나님의 보호의 약속은 우리의 간구와 상관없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으로 인해 우리는 모든 것에 대한 이유를 다 몰라도 또 듣지 못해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고 이것으로 인해 우리 역시 다윗처럼 동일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약속에 감사와 찬양을 고백할 때 하나님도 믿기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을 보시고 더욱 기뻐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집을 짓는 일을 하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영원하기를 하나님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낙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지금 나를 통해 하고 계시는 일이 열매 맺기를 도리어 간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전쟁을 통해 약속의 땅을 다 차지하고 이제 안정을 찾아가는 백성에게 성전 건축으로 무거운 세금과 노동을 또 부여하는 일을 하기를 원치 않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제대로 맞춰주는 것이 다윗에게 기대하시는 바이고 다윗이 반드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를 통해 하고 계시는 일들, 나에게 맡겨주시는 일에 대하여 얼마나 제대로 열매 맺고 있는지 여기에 더 주목하고 그 일을 이루어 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고 하나님의 큰 일에 나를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 주어진 일을 통해 영광 돌림으로 하나님이 집을 지어주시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이 세우신 뜻에 감사와 찬양을 하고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그 복을 누리기를 간구했던 것처럼 저희들도 저희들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뻐하고 그 속에서 행복을 찾기보다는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것에 큰 기쁨을 구하는 신실한 주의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 열매 맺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에 힘씀으로 하나님의 일들이 성취되는 기초를 세우게 하옵소서. 기초를 세우는 자는 기초를 세우는 일에, 성전을 세우는 자는 성전을 짓는 일로 섬기게 하시기에 오늘도 맡은 자리에서 성실함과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에 온전히 쓰임받는, 칭찬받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